네, 안녕하세요. 앤드류입니다. 지금 소폰 차트 너무나도 좋죠. 정말 상승하는 차트의 정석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잘 가고 있는데 제가 굳이 굳이 영상을 찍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제가 알트코인 차트를 보실 때 가장 중요한 게 상장 직후의 거래량과 변동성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소폰 같은 경우는 상장한 지가 그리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최근에야 이렇게 육십 일 이동평균선이 생겨나기 시작했고요. 과거 차트를 좀 보게 되면 고점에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차트만 보면요, 세력들이 고점에서 털고 나간 차트다라고 해도 절대로 이상하지가 않을 차트인데요. 중요한 건 이때를 배제를 하고 쭉 내려올 때 거래량이 계속해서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 자리죠. 이십일선, 검정색 이십일선을 뚫면서 양봉에 대한 거래량이 실리기 시작했고요. 다시 한번 떨어질 때는 같은 기간 거래량이 줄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올라갈 때 지금까지도 거래량이 계속해서 늘고 있죠. 자, 정리를 해보자면 떨어질 때는 거래량이 줄고 올라갈 때만 이렇게 거래량이 발생을 한다는 거고요. 이 말을 그대로 해석을 해보자면 그냥 트레이딩의 정석인 저점과 고점이 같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거래량 또한 굉장히 좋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소폰의 시가총액이 약 천억 원 정도 하는데요. 지금 오후 두 시 사십오 분인데 지금까지의 거래대금이 약 이백팔십억 정도가 터지고 있고요. 오늘은 거래량이 좀 적은 편이고 최근에 천억, 이천억 원까지도 계속해서 터졌기 때문에 이 소폰을 좌지우지하는 세력들의 물량, 손바뀜이 최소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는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거래대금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 오랜 고인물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을 최근 신규 유저들이 계속해서 그게 세력이던 개인이던 탈바꿈을 하고 있다는 거고 건강하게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자, 지금 단가가 육십이 원인데요. 제가 조심스럽게 좀 예측을 해보자면 저는 현재 단가가 거의 최저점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조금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지금 아래 보이시는 육십일선이 최근에 생겼기 때문에 이 육십일선 정도를 지지라인으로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이 육십일선이 지지받지 못하고 뚫린다라고 하더라도 저는 부정적으로 생각하진 않는 게요. 지금 차트에서 세력들이 들어와 있는 건 확실하기 때문에 조금 조정이 나오더라도 어쨌든 언젠간 다시 올려서 세력들도 팔고 나가야 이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원래 이렇게 시총이 낮은 종목들은 세력들이 중요한 가격대를 한번 일시적으로 깨놓고 다시 들어올리는 그런 짓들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시가총액이 천억 원밖에 안 되는 종목들은 세력들이 한 번씩 가격을 좌지우지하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개미들의 심리를 너무 잘 알죠. 이렇게 시총이 낮은 종목들이 한번 떨어지게 되면 아, 이런 자발트를 들고 있다가 개인들은 큰일 날 수도 있겠구나, 지금이 최고점에서 잡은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개인들이 바라보는 지지라인을 깨고 다시 들어 올려서 사지도 못하게 급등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은 차트만 보고 있기도 좀 어렵고 이런 것들까지 다 생각하시긴 좀 어렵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소폰에 안 될 중요한 가격대와 매물대, 그리고 신뢰도가 높은 눌림목 자리까지 올려놨으니까요. 시청하시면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입장해주신다면 많은 알트코인의 정보 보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알트코인 생태계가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고요. 팔월달 중순과 말이 되면 이 대형 알트코인들이죠. 도지, 리플, 솔라나가 이티에프 승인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승인 날짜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이렇게 시총이 낮은 종목들은 외면을 받을 수가 있고요. 제가 최근에 분석드렸던 수이, 헤데라, 스텔라루멘 이런 중대형 알트코인들의 상승장이 시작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력들도 이렇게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에서는 큰 돈을 벌어갈 수가 없고요. 결국에는 시총이 조 단위가 넘어가는, 십조 단위가 넘어가는 그런 중대형 종목에서 놀아야 돈을 조금이라도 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 팔월달 중순 말이 되기 전에 이 자발트들의 한번 큰 상승장이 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큰 수익을 낼 수도 있겠죠. 들어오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 보이시는 더보기란 누르시면 여기 입장 링크가 나오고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도 여기 링크가 달려 있으니까요. 클릭해주시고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면요. 하단으로 내려가셔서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 앤드류 관점방 체크하시고 완료까지 눌러주시면 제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솔라나 코인으로 천 퍼센트 수익을 낸 저희 자동매매 프로그램 또 소개를 드려야겠죠. 저희 구독자분들 열 분에게만 제공을 해드릴 거고 이 솔라나 코인 전용으로 자동 매매를 해서 지금 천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천만 원 넣어놨으면 지금 일억의 수익이 난 거고요. 이 최대 자본 감소는 손실률이 아니라 내 계좌의 최고점 대비해서 최저점의 변동폭을 나타낸 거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고요. 총 열다섯 번의 거래를 해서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저희 트레이더들이 사용하는 열세 가지의 지표를 복합적으로 사용을 해서 저점에 잡아서 고점에 익절하는 그런 로직으로 만들었고요. 매수와 익절, 손절 이렇게 차트에 다 표시가 되는데 리스크 관리부터 이익 극대화까지 전부 다 자동으로 진행이 되게 해놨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대부분이 본업이 있으신데 코인에만 다시간 차트를 보면서 매달릴 수가 없기 때문에 매수 자리를 잘 잡더라도 익절과 손절을 잘 못해서 낭패를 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딱 열 분에게만 제공해드리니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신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 하단에 거래 목록을 누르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이렇게 수익과 손실을 투명하게 볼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손실은 짧게 끊고 익절을 굉장히 크게 하도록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이십만 불 전후로 손실을 끊고요. 이백팔십만 불 그리고 천이백만 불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는 거죠. 며칠 몇 시에 들어가서 언제 나온지까지 나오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잘 사용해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 신청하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먼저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잊지 않고 눌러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누르시고 이렇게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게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앤드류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나와 있습니다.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요. 알파벳 무료 체험 체크해주시고 완료 눌러주시면 저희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보내드리도록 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